뭐요? 날 보고 자가 된다고? 내 안 하겠어.
자, 줄 서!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늦어진다! 줄 서! 줘!
어, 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고자 안 된다고! 따라
당신 심영이라는 배우 뭐야?
아, 말도 안 되는 동작.
좋아.
이 봐요. 지금 무슨 소리예요?
아니 뭐 그러거나 말거나 정치 사양하겠습니다.
무슨 바보 같은 소리를.
수고. 네, 고맙습니다. 네, 또 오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예. 이 집이 아주 크고 좋구만. 심영이
돈 정말 일품이란 말이야. 저도 뻑뻑하고 은혜도 꽤 많이 들었어.
오, 어떻게 하다니 당연히 가봐야지. 여기 있었구만 심영이.
아, 씨발.
뭐야? 병신을 만들어주겠다.
김, 김도 안 되죠. 살려주시오. 당신 오래 병으로 죽는다고요.
아, 그럴 리가 있습니까?
천구백칠십이 년 십일월
이렇게 김두한 아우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쨌든 김두한 시체로 결정.
<laughs> 어떡하나. 복사해라.
시, 시발.
시원해. 아주 시원하구만.
친구 아주 재미있는 구경거리구만.
조리 있게 얘기를 좀 해보세요.
뭐요? <laughs> 그거 일리가 있구만.
이다 이겁니다.
말했다고.
야 임마, 정말로 뒤지고 싶어.
이보시오 의사양반.
네.
때론 몽둥이도 약이 되는 법이야.
옳은 말씀입니다. 잠깐. 이봐 심영이 사과를 해.
무슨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
이보세요. 당신 조냐 맞으세요? 어... 하...
아휴, 이거 큰일 났구만. 라고요.
무슨 일하는 거야?
당장 한번 죽어볼래?
아니, 하세요.
시민동지 여러분,
우리는 선생에 대해서 너무 몰랐습니다. 지난번 연극도 아니고 정말 너무 합니다, 선생님.
란 말이야! 란 말이야! 란 말이야!
심영 죽음과 함께 부동강이 났다. 신.